Drag back 씨에이 크로스 올려주고요. 반바스텐 왼발만 쭉 뻗어가지고 득점해주는 기가 막히는, 정상적인 일은 하기 힘들더라고요 보면. 마르코 반바스텐의 멋진 골입니다. 반바스텐 오카입니다. 디에이에스님 레이카르트 삼 카 붙였더라고. 노광포로 축하드립니다. 까비 거린 마르코 반바스텐 오카입니다. 하면 계속 빗나가는데 뭐가 문제인가요? 김준영이 그럼 자동화 설정에 슛, 슛이 자동으로 돼 있는지 한번. 오, 뭐죠 이거? 반바스텐 오카에 와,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. 제가 게임 중이라서 채팅을 좀 잘 못 읽을 수도 있으니까요. 방금은 씨더블유 크로스, 아, 씨더블유 스루 패스입니다. 이것도 큐에이 크로스 조져주고요. 예, 골입니다. 한 번에 넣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깝네요. 큐에이 크로스 굉장히 또 깔끔하게 들어가서 drag back 등지고 좀 탈압박 해주고요. 씨에이 크로스 반바스텐. 어? 롱패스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슛! <laughs> 아, 하프라인 슛인데. 하프라인 슛인데 안 들어갔어. 볼롤 drag back 후에 슈팅, 그리고 second ball로 반바스텐이 넣었습니다. 이 전 장면이 굉장히 괜찮지 않았나요? 탈압박하는 장면이. Drag back 좋았죠? 이것도 씨에이 크로스 각이 나왔는데요. 기다렸다가 눌러주면 거의 잘 들어갑니다. 큐떡 침투하는 거 보고 딱 찔러줬고요. 씨에이 크로스 반바스텐. 반바스텐 진짜 씨에이 크로스 올렸을 때 반바스텐이 굉장히 잘 넣거든요. 헤어스타일 바뀌셨. 반바스텐, 아, 오, 잡나? 와, 와, 진짜 미쳤네.
반바스텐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. 오카라서 그런지. 마이클 오원, 어? 어, 이번 판 키퍼 미쳤다. 슈마이켈인가? 오원 가마차기 기가 막힌데 원래. 마르코 갓바스텐. 라 들어가라. 고생했다. 큐에이 크로스 헤딩 패스 해주고요. 골인. 그렇습니다. 마르코 갓바스텐. 아, 패스길 지렸다리. 패스길 방금 너무 좋았죠. 골 넣으면 선수 이름 옆에 사진이 버퍼링이 조금 더 걸린다고 합니다. 트위치도. 그 대신 오프라인은 안 뜨니깐요. 와, 이걸 넣네? 밤... 윤쌤님, 나 오늘 코너킥 왜 이렇게 많이 넣어? 이 에이패스 또 찔러주고요. 와, 이걸 막네? 하, 반데사르 어마어마하다. 우와, 브레메 이거 넣었으면 대박인데, 씨.
I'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. Holding on to my breath, no sound.